이게 새섬이야. 버드 아일랜드. 버드 아일랜드 새섬. 360도 레스토랑? 사이드 비치 여기?
아, 근데 우리 이쪽으로 가지 말자.
응.
난 딱 저런 차를 원했어.
이런 차를 원했어?
조수석 앞쪽에 콘솔 박스 있죠?
이거요.
네, 거기에 놓아주시면 됩니다.
네.
출발. 저기 절벽. 네.
엄마, 근데 왜 자살절벽은 왜 자살?
응. 와.
일본인이다.
여긴가?
아, 맞네.
여기가 한국인 위령탑이지.
여기네.
잠깐 세울까?
잔디밭 위에는 괜찮다고 했어.
여기가 한국인 위령탑이야.
어.
공짜로 써 있는데?
어.
여기 태평양 한국인 위령 평화탑 건립. 우리나라가 1905년에 주권을 일본한테 뺏겼잖아. 그래서 한국의 젊은 남녀들이 한민족을 대신해서 징병, 징용, 여자 정신달 명목으로 200만 명이, 200만 명이야. 200명이 아니고 200만 명. 태평양 여러, 여기 사이판뿐만이 아니라 여러 섬으로 끌려가가지고 처참하게 200만 명이나 끌려갔구나.
하늘 봐봐.
우와.
우와, 진짜 우아하다.
모양이.
어. 어제
어제 우리 별빛 봤던 데가 여기야.
어?
이제 그렇게 왔구나.
그랬네. 저 위쪽으로 올라가서.
어디가 만세절벽이야?
잠 이쪽이래.
일로 와봐.
근데 왜 그냥.
멋있지?
우와, 멋있다.
하나 보여?
어.
저 동물같이 이렇게. 저 노란.
우와.
동굴 있으면 좋겠다.
사나야, 나중에 여자친구 생기면 이렇게 여행 다니고 운전하면서.
안 다닐 거야.
왜?
나도 안 다닐 거야.
<laughs> 그럼 누구랑 여행 다녀?
엄마 아빠랑.
야, 20살 넘어서 누가 엄마 아빠랑 여행 다니냐?
엄마 아빠는
내가
20살 넘으면 안 다녀.
내가.
야, 엄마 아빠가 가자고 해도 안 다닐걸?
나 갈걸?
뭐 어쨌든
그럼 내기하자.
뭐를 내기?
난 23살 됐을 때 여행 다녀. 엄마 아빠하고 여행 다녀서.
중학교 됐을 때 가거나 안 가는 거.
아, 그래?
한번 내기.
여기는 안 열리는데 안에서?
어, 막혔다.
그러니까 막혔는데, 오나야, 절벽이라 막은 거야, 이 정도는.
응.
풀 있잖아. 요 바로 밑으로 그냥 완전히 저쪽처럼.
절벽이야 완전히.
저기 보여?
응.
응.
저기처럼 그냥 절벽이야. 떨어지면 죽겠지. 여기 미군이랑 막 해군이 막 들여오는 걸 보면서 이 북쪽으로 이렇게 왔나 봐.
응.
밑에서부터 올라왔나 봐.
그래서?
그리고 더 이상 이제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여기서 어차피 미군들한테 잡혀봐야 포로가 되거나 죽으니까 차라리 그냥 여기서 자살을 하겠다라고 결심한 거야.
뭐야?
저 바다에 살아야 산호 그 바다의 중간에 막 보이지, 막은 거.
응. 응.
저게 파도를 다 막아주는 거야. 거센 파도를 저 산호가.
와, 바다 색깔 너무 예쁘다. 그렇다.
구명조끼 입고 해야 되지.
구명조끼가 있어도 내려가 보면 왜 위험하다고 하는지 알 거야.
계단 조심.
계단 조심.
왜?
오, 여기 되게 가파르지?
와, 진짜. 앞에 봐봐.
여기 줄 잡고. 이거.
뭐야?
아, 이거.
옳지.
아빠 여기 더. 거기 서울 하나 거기 돌, 돌, 돌. 미끄럽다. 자, 오나 돌 손잡고. 자, 이쪽으로 가시고. 이렇게 나오지 않아.
그게 뭐야?
그러니까 이편해야 이게 바다하고 뚫린 거야, 저희가.
아.
색깔 봐봐, 물 색깔 너무너무 이쁘다.
인정.
와.
근데 이 아래 가잖아요. 엄청 깊어. 그래서 스쿠버 다이빙 하는 사람들 있잖아.
진짜?
그 사람들도 막 들어가.
All right, I'm gonna try.
오케이, 와.
와우.
I have to make sure it's
So exciting.
엄마, 저기 꽃게 같은 게.
nice and deep here.
오, 아저씨 저기까지 가나 보다.
어디로 가?
와, 어디로 가실까?
수영하는 거야, 그냥.
설마 저기 빛 나오는데 저기로 가시려나?
그러지 않을까?
와, 숨 잘 참으셔.
어?
숨 잘 참으셔.
다른 줄은 안 챙겨오셨네.
와.
바이바이.
조심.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사나야, 위로 와 있어, 잠깐만. 좀 기다려야 돼.
와.
기다려, 기다려.
네, 요거 다음에. 자, 이제 와, 하나야. 어서 쭉 앞으로, 앞으로. 머리 조심, 하나.
아, 덥다, 그지?
어서.
그래도. 야, 엄마 아빠 옛날엔 여기 <laughs> 오토바이로 다녔어.
어. 오토바이?
스쿠터로.
잠깐만.
안 올라와.
우와, 바다 색깔 너무 예쁘다.
엄마 있어 말한가?
여기에서 들어가지 말고 이렇게 들었다가 나가지고.
색깔이 막 알록달록해.
그치? 조금 깊으면 짙은 파란색이고.
민트색.
새가 보이나?
응, 방금 전에 여기서.
새가 계속 왔다 갔다 하지.
여기 있다.
제.
저 구멍이야, 사나야. 저 새 구멍.
저 구멍이?
구멍이 새가 저 섬에 막 구멍들 많잖아.
어떤 구멍?
저 직접
저게 새가 막 들어왔다 왔다 갔다.
아, 자연적으로 생긴 거야?
그럴 것 같은데?
난 새가 뚫은 거인 줄.
가라판 쪽으로 가서 밥 먹고 그
어.
정답.
다음에 타포차우산이나 마이크로비치 잠깐 보고.
그러니까
정답.
가라판에 한식집이나 갈게.
정답이라고.
근데
바로 여기네?
여기 빨간색 되지 말고 이렇게 되라는 얘기구나.
그런 것 같아.
750보다 크면은
아니.
그때
아니다. 천천히 해, 천천히. 사나 그냥 가보자.
가보자. 우와.
차로 가는 건데.
우와.
다 젖을 것 같아.
인정.
아, 젖을까?
응.
젖지 않을 거야.
차에서 안 내리면 되지.
아니, 그럼 어떻게 봐?
건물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한 400m 정도 들어가면.
뭐? 전력.
우와. 우와.
거의 전부 비포장이네?
길 가도 되는 거야?
아니, 가는
돌아가자 그럼.
<laughs>
거, 어이씨.
돌아가자.
왜 이게 비포장이냐?
여기 돌아갈 수도 없어. 그러게.
아마 돌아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계속 비포장인가?
이상하다?
우리 제발 그만 돌아갈래?
그냥
그러게, 여기 좀 이상하다,
아, 안 되겠다.
가기 싫은 거 아니야?
도로가.
아, 그게 아니라 진짜로.
아, 안 되겠어. 그냥 가자.
지금은,
안 되겠다.
그치?
이따가 비가, 저기,
그칠 때 오자.
비가 그치면 다시 오든가.
그치면
그래도 괜찮으니까 제발 지금 좀 가자.
괜히 이렇게 갈 필요 없어.
지금 비 오는데.
지금은 좀 형아 가기 싫은 것 같아.
여기가 원래 비포장이었나?
아니었던 것 같은데. 여기가
오늘 하루 동안
이따 가서,
도로가 뭔가 지나가고.
여기는 비 온다. 라는 이웃이 난.
띠용 일자로.
얘들아, 다시 이제 어제 올라갔던 데 올라갈 거야.
멀미 날 것 같은데.
엥?
엄청 쿵쿵 굴어?
좀 있으면 쿵쿵쿵 울 거야.
여기서 최대한 피해보자.
또. 으악. <laughs>
엄마, 물이 많은 데에서 콩콩 강해?
어? 아니, 이렇게 웅덩이, 물 웅덩이가 있잖아. 으악. <laughs>
응.
와.
완전 양반이구나.
도로 끝에가 막 갈라졌어.
야, 이거 뭐
와, 위험하다.
기가 막혔네, 씨.
나 끝에도.
와.
어제는 여기까지 못 왔던 것 같은데.
못 왔지?
못 왔지. 저 밑에 돌렸지.
시작할 때 돌렸지.
좋았네.
여긴가? 여기서 내려서 걸어 올라가나? 아, 그랬던 것 같다.
옛날에 왔던 기억난다. 옛날 사진이네, 이거 미군이 찍어놓은 사진. 옛날에 이게 아무것도 없었어, 이렇게. 여기. 옛날에. 여기 아무것도 없었잖아, 성현이가. 오케이?
이쪽? 저겠네. 좀 다른 애들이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치면?
이렇게.
봐봐.
봐봐. <laughs> 그러네.
멋져 보이지?
멋져 보여. 귀가 왜 간지러워?
여기 영수증도 마저 드리고요.
예.
몇 가지 주의사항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네.
그 빨간색 소방 라인이랑 여기 보시는 견인 표지판만 조심해 주시면 되는데요.
네. 아,
어,
네, 시내에서만 조심해 주시면 됩니다.
예.
투어 나가셔서는 잔디밭에 주차하시는 건 아무 문제 없어요.
어,
음,
어.
네. 저희가 있는 현재 위치는 월드 리조트고요.
음.
대부분 여기 북부 투어 쪽이라든지 이런 쪽을 많이들 가세요.
맞아요. 예. 예, 예.
산에 가실 일정이 있으신가요?
탑?
산 어디요? 타포차우산?
타포차우산입니다.
예, 예, 여기요.
네. 머무시는 숙소라든지 가라판 시내에서 식사를 마치시고 타포차우산에 검색을 하시면 구글맵이 병원 뒷길을 먼저 알려줍니다.
네.
어,
여기는 길이 가팔라서 올라가실 수가 없어요.
아,
반드시 캐피탈리를 경유하셔서 가셔야 됩니다.
어,
네.
어, 어.
그리고 북부 투어 쪽은 내리막길인데 S자 코스가 많아요.
예, 예.
어,
그렇기 때문에 주행을 하시다가 과속을 하시면 넘어가거나 크게 한 바퀴로 돌 수 있으니까 천천히 주행하시면 됩니다.
예. 음, 음.
네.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코스는 지금 새섬 전망대 가는 길이 많이 좋지 않아요.
네네. 아,
여기 도로를 확장 공사 중인데 덤프트럭들이 다니다 보니까 큰 돌도 떨어져 있을 뿐더러 이렇게 크게 도로가 솟아와 있습니다.
어,
어디서부터 도로가 좋지 않냐면, 잠시만요. 블로그 같은 데 보면 파란색 글자로 사이판이라고 적혀서 사진 찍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여기 밑으로 좋지 않으니까 그때부터는 조심하시면 되고요.
어,
어, 네.
대부분 코너 꺾는 그 사이에 이렇게 있으니까 천천히 주행을 하시면서 이렇게 피해 가셔야 됩니다.
어,
어,
네. 그리고 아이들이 좀 어리면은 저희들이 추천드리지는 않을 정도로 조금 도로가 심하게 파여 있으니까 주의해 주세요.
네. 네.
어, 예, 예.
네. 처음에 만세절벽을 둘러보시고 그 다음에 자살절벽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예, 예.
처음에 자살절벽을 검색을 하시면 오프로드 길이 나오는데요.
네.
어, 그렇죠.
여기는 길이 좋지가 않아요. 네. 만세절벽을 보시고 이 좌회전에서 이제 투어를 시작하시면 다 포장된 도로로 해서 투어가
음,
어, 네.
시작됩니다.
예, 예.
네, 설명은 다 드렸고요.